따라가는 완델손, 완델손, 완델손 왼발 슈팅!
나요?
들어갑니다! 선제골 뽑아내고 있는 완델손!
굉장히 멋있는 또 원더골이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서 오늘 경기 앞서가는 팀은 포항입니다.
사실 강원이 볼을 뺏은 이후에 공격으로 나가는 상황에서 일단 볼이 끊기면서 완델손 선수에게 앞이 열리는 중거리 슈팅을 충분히 시도할 수 있는 상황이 열렸거든요.
네. 정말 구석으로 정확하게 잘 찔렀습니다.
워낙 슈팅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 만큼 앞이 열렸을 때는 과감하게 중거리 슈팅을 시도했네요.
네. 이광현 골키퍼가 몸을 쭉 날려봤습니다만 워낙 볼의 스피드가 빨랐던 완델손의 슈팅. 이렇게 되면서 완델손의 리그 삼 호 골로 포항이 일 대 영 원정에서 앞서갑니다. 이석현 피해주고 완델손 길게 갑니다. 헤더 들어갑니다. 두 번째 골이 터지고 있는 포항입니다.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오늘 완델손 선수의 득점 그리고 도움까지 현재까지 가장 빛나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네요.
네. 먼 길을 떠나온 포항 원정 팬들에게 또 하나의 기쁨을 선사하고 있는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이 장면 다시 한번 보실까요?
좋은 위치에 킥이 들어갔고 사실 강원의 수비수들이 끝까지 멘트를 따라가지 못했거든요.
네. 지금 이렇게 되면서 완델손 선수의 프리킥이 곧바로 빨려 들어가게 됐어요.
하지만 이번 시즌 지금 휴식기 이후에 다시 한, 어 좋아요.
어, 볼 끊어냅니다.
지금 또 완전 열렸거든요.
완델손 밀고 올라갑니다.
반대 있어요.
완델손 짧게 건네줬어요. 슈팅! 골대!
어! 아직 살아있고요.
뒤쪽에서 다시 한번 건네줍니다.
있어요.
슈팅! 들어갑니다. 삼 대 영을 만들고 있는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또 한번 수비에서 미스가 나오면서 지금 강원은 뼈아픈 실점을 또 했습니다.
예. 최근 네 경기 연속 득점을 하지 못했던 포항이 오늘 경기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일단 결국 여기서 볼을 뺏겼고 완델손이 욕심내지 않았거든요.
네, 김승대 선수에게 정말 정확한 패스를 했는데 여기서 또 한번 슈팅할 수 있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좋은 위치에 있는 선수를 찾고 포항 선수들은 패스를 이어나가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정재영의 깔끔한 패스 마무리를 지었던 이석현 선수였습니다. 빠르게 틀어줬습니다. 어드밴티지 주어졌어요. 정재영 왼쪽 측면으로 길게 뽑아줬습니다.
아, 또 한번 좋은 패스인데요.
스피드 살아있습니다. 태클. 볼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김승대 내줬어요. 완델손!
어, 들어가나요?
해트트릭 완델손!
오늘 경기 사 대 영까지 크게 벌어집니다.
아직 후반전 많은 시간이 남았는데 해트트릭을 완성했습니다.
네, 김승대의 어시스트를 이어받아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었던 완델손, 오늘 경기에만 무려 네 골을 뽑아냅니다.
포항이 잘하고 있는 모습들은 계속해서 상대를 전방 프레싱하면서 상대 지역에서 볼을 뺏은 이후에 슈팅까지 가져가는 장면이거든요.
네, 왼발에 엄청난 정확도를 보여줬던 완델손 선수입니다.
또 앞에 발렌티노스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광연 선수가 시야가 제대로 확보되지 않은 상황에서 완델 선수의 정확한 슈팅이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음흠. 다시 한번 끌어냈습니다. 태클 한국영, 정조국 원터치로 연결 올라갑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조재환 박스 안쪽 들어왔어요. 벗겨놓고 오른발 슈팅!
오!
골! 만회골이 터집니다. 스코어 사 대 일.
사실 이전 경기에서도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였던 조재환 선수였는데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올 시즌 리그 이 호 골을 터뜨리고 있는 조재환 선수입니다.
확실히 기술이 있네요.
이광연 골키퍼도 더욱더 팬들에게 많은 응원을 요구하고 있고, 이렇게 되면 이제 양팀의 경기는 석점 차가 됩니다.
정조국 선수가 사이드로 나왔을 때 조재환 선수가 중앙에서 또 슈팅 기회를 잘 가져갔네요.
네, 여기서 류원우 골키퍼는 바라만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확한 슈팅을 가져가면서 득점을 성공했습니다.
맞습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낮게 밀어줬어요. 김지현 펀치!
들어가나요? 자, 살아있어요.
그리고 발렌티노스 골대 들어갑니다. 추격의 골 한 골 더 발렌티노스!
추격의 불씨를 살릴 수 있는 발렌티노스 선수의 골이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직 경기 종료까지는 십이 분이 더 남아 있습니다. 발렌티노스의 올 시즌 리그 이 호 골. 아, 이 전진 패스가 정말 일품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신광훈 선수의 패스 정말 좋았고 또 여기서 슈팅 이후에 재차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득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조금씩 다시 일어나서 선수들에게 지시를 내리고 있는 김병수 감독입니다. 다시 뒤로 빼내줍니다. 윤석영 짧게, 신광훈, 김현욱, 동료들 위치 확인, 크로스 올려줍니다.
들어갔어요.
헤더! 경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 대 삼. 이제 두 팀의 점수는 한 점 차입니다. 아, 두 팀의 경기 정말 마지막 종료 휘슬이 울리기 전까지는 결과를 짐작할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보실까요?
조재환 선수도 오늘 경기 멀티골이에요.
그렇습니다. 조재환 선수가 기다리지 않고 크로스 궤적을 미리 짐작을 하고 또 득점을 할 수 있는 위치로 잘 찾아 들어갔네요.
네. 이제 추가 시간 일 분 이내로 접어들었습니다.
네, 일단 사이드로 빼고 위험지역에 볼을 투입시켜야겠죠.
네. 박스 안쪽 헤더 반대쪽 슈팅!
어, 살아있어요.
이 경기 사 대 사 조재환 막 해트트릭!
자, 포항의 완델손 그리고 강원의 조재환이 오늘 해트트릭을 만들어냈는데 사 대 사 무승부를 만들어냈습니다.
극장도 이런 극장이 없습니다.
강원이 동점까지 만들어내네요.
아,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지금도 솔직히 슈팅이 쉽, 쉬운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득점을 만들어내네요.
완델손의 해트트릭, 하지만 강원에는 조재환이 있었습니다. 어떻게든 볼을 긁어왔습니다. 그리고 왼쪽 측면 조재환 올려줍니다. 박스 안쪽 헤더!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의 역전! 이런 경기가 없습니다.
저도 이런 경기 처음 봅니다.
사 대 영에서 시작했던 강원, 하지만 스코어는 오 대 사.
후반전도 강원인데 이렇게 다를 수가 있나요?
네. 아, 정말 높은 타점으로 마무리. 이번에도 크로스를 올려줬던 선수는 조재환 선수였고요. 이걸 깔끔하게 마무리 지었던 선수가 바로 그 누구도 아닌 정조국 선수였습니다.